네, 여러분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말씀 같이 읽도록 합시다. 오늘 말씀은 역대하 35장 20절에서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야말로 황망한 죽음이란 말이 제 머릿속에 계속 떠오르는데요. 요시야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시야의 죽음의 과정을 살펴보면 그야말로 이거야말로 진짜 황망한 죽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요시야가 왜 죽게 되었는지 그 과정을 우리가 좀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요시야의 그 죽음의 과정을 살펴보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지 좀 함께 상상하고 또 묵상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요시야는 그런 행동을 했을까? 또 나였으면 어떠했을까? 우리 이렇게 좀 생각하면서 오늘 본문을 묵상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본문은 요시야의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정말 멋진 개혁을 펼쳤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했고 선한 길로 행했던 왕의 죽음이라고 하기에는 그야말로 너무 황망한 죽음이 바로 요시야의 죽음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죽음의 배경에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당시에 유다를 중심으로 강대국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원래 강대국이었던 애굽, 그리고 이제 쇠퇴해가고 있었던 강대국이었던 앗수르, 그리고 신흥 강대국으로 부상하고 있었던 바벨론, 이렇게 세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죽음의 배경에는 어떤 것이 있냐면 애굽의 느고 왕이 앗수르의 왕과 연합해서 신흥 세력이었던 바벨론을 치기 위해서 갈그미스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굽하고 앗수르가 합작해서 바벨론과 전쟁을 벌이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유다와는 전혀 상관없는 전쟁이었어요. 그런데 요시야는 이 전쟁에 갑자기 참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애굽의 느고왕이 올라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애굽 느고왕을 막는 그런 일을 요시야가 하게 됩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느고는 이 전쟁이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니까 네가 하나님의 뜻을 막아서는 안 된다 라고 요시야에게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그 느고의 말을 듣지 않고 심지어 변장까지 하고 그 전쟁에 참여했다가 화살에 맞아서 죽게 되는 것이 오늘 본문, 즉 요시야의 죽음의 이야기입니다.
그간 요시야의 행적을 우리가 살펴보았잖아요. 요시야의 행적을 살펴보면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죽음의 장면입니다. 왜 요시야는 굳이 유다와 상관없는 그 전쟁에 참여하려고 했던 것일까? 사실 성경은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느고왕이 자신이 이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요시야는 그 이야기를 듣지 않았다는 것. 근데 느고왕의 이야기를 듣지 않은 것뿐만 아니라 또 한 가지는 오늘 본문 어디에도 요시야는 이 전쟁에 대해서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물었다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시야는 느고의 이야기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이 이 전쟁에 참여해서 내가 애굽을 막는 것이 올바른 일이라고 그는 생각했겠죠. 나라를 위해서 이것이 더 정당하다고 그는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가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묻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느고의 이야기를 들은 후에 야, 이건 하나님의 뜻이니까 네가 막아서는 안 돼. 이방 왕이 자신에게 이야기했을 때 그 느고의 이야기 후에라도 요시야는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요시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죠. 요시야는 무조건 느고의 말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생각했고 그가 거짓말을 하고 있다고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서라도 우리들에게 알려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누구를 통해서도 이야기되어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이방의 왕이었던 하나님을 잘 알지 못하는 애굽의 느고왕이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했던 것처럼 어느 누구를 통해서라도 하나님의 뜻이 우리들에게 전달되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뜻은 꼭 기도를 굉장히 많이 하고 또는 성경을 많이 아는 사람의 입술을 통해서 전달되어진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살펴보면 그렇지 않은 경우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달하고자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의 주관자이시고 주인이시기 때문에 그렇게 행하실 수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어디서 들려올지 모르는 또 어디에서 발견되어질지 모르는 하나님의 뜻에 우리는 민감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민감해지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가 하나 있는데 저는 그것이 겸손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겸손한 마음이라는 건 어떤 거냐면 내 뜻이 하나님의 뜻과 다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정당하다고 생각하고 내가 하나님이 이걸 원해 라고 생각했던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닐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우리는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시야 입장에서 느고의 그 이야기는 무시할 수 있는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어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왕이 하나님의 뜻을 운운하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렇게도 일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누군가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 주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하는 것이죠. 우리가 민감하거나 겸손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발견하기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가 함께 공동체를 이끌어가고 또 우리의 그리스도인으로서 각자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반응하는 나의 모습, 그러니까 겸손한 마음으로 그것을 경청하는 모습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우리가 하나님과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지속적으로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묻는 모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거기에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하더라도 겸손한 마음으로 그 이야기를 경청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려는 노력이 우리 가운데 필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겸손한 마음으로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묻는 우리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래야만 하나님 뜻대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주말인데 우리가 내일도 대면에서 예배드리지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예배하고 또 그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민감하고 또 겸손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